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스택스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스택스 드라마틱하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제가 비트코인을 따라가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들이 바라보셔야 된다 그랬죠. 비트코인 지금 무려 십일 거래일 연속해서 양봉을 만들어내면서 광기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저께는요 여러분 비트코인이 얼마나 올랐냐면 사 퍼센트 넘게 올랐고, 최근에 독주했던 부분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나머지 alt 친구들이 가기가 살짝은 버거웠던 부분들이 있죠. 그런데 오늘은 이 칠천만 원이라는 저항을 뚫어주면서 의미 있는 상승세를 나타냈기 때문에 진짜 불장의 신호탄을 쏜 듯한 모습입니다. 대부분의 코인들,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들이 빨간불을 켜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보여드렸었던 이 스택스 제가 매수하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지금 오십 퍼센트 넘게 빠르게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체인링크 역시 이거는 제가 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바라보고 있다고 과거에서부터 꾸준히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일단은 두 종목은 홀딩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수익 극대화합니다. 자, 그런데요, 스택스가 오십 퍼센트 올라갈 때 더 크게, 더 파워풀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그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 이 스택스와 아주 친밀한, 다시 할게요. 이 스택스와 아주 친밀한 코인이죠. 저도 개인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지금 이 스택스의 상승세를 따라갈 수 있는, 아니 스택스의 상승세보다 더 크게 따라갈 수 있는 그 코인 잡아가려고 해요. 일단 그 배경부터 먼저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작년 alt 불장에서 크게 올랐었던 코인 기억하시나요? 바로바로 솔라나입니다. 솔라나는 제가 사만 원 구간에서부터 말씀을 드렸었고 어디까지 올라갔죠? 십육만 원까지 돌파를 해줬었던 모습이다. 무려 바닥에서 삼백 퍼센트 육박하는 상승세 보여줬고요. 솔라나뿐만 아니라 크게 올라갔었던 아발란체 코인도 있죠. 아발란체 역시 바닥에서 사백 퍼센트 넘어가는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메이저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아발란체와 솔라나가 몇백 퍼센트 올라갈 때 이 하위에 있는 코인들이 얼마나 올랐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자, 아발란체 기반의 밈코인 코크 이누는요, 무려 바닥에서 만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었다. 그러니까 보통 이런 게 밈코인의 힘인데요. 아발란체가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올랐을 때 이 기반의 밈코인 만 오천 퍼센트 상승했다는 거 기억해두세요. 그러면 솔라나 기반의 밈은 어땠냐? 마찬가지입니다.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죠. 봉크코인, 유명한 코인이었는데 이 코인 역시 바닥에서 만 육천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이런 밈코인의 특성상 미친 듯이 떡상하는 그런 파워를 가지고 있고, 어느 정도 근본이 있었던 솔라나와 아발란체 이런 메이저 코인들이 뚜벅뚜벅 올라갈 때 이 밈코인 역시 같이 올라가지만 더 크게 올라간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살펴봐야 될 코인이 있습니다. 제가 제 포트에도 들고 있는 이 스택스 코인인데요. 아시겠지만 스택스는요, 이 코인 백서에서도 대놓고 비트코인 기반의 레이어 코인이라고 설명을 해놨어요. 자, 스택스는 비트코인 블록과 일 대 일로 대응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는 스택스를 바라라는 말도 있습니다. 뭐 물론 스택스의 단점이나 아쉬운 부분들도 있었어요. 이 transaction의 생성 속도가 느리다, 결론적으로 속도가 조금 별로다라는 단점이 있었는데 최근에 이 스택스의 행보를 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끊임없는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이 속도를 개선하려는 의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비트코인이 현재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십이월 달 고점을 이미 몸통으로 뚫어준 상황에서 이 비트코인을 추종하는 스택스 역시 우리가 계속적으로 살펴봐야 될 코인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스택스는 바닥에서 많이 올라가지도 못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저는 솔직히 지금 이 스택스 너무나도 저평가인 상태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여러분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우리가 같은 돈을 같은 돈을 투자를 하더라도 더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코인을 사는 게 조금 더 매력적이고 기회비용 측면에서 효율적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스택스 물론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만 이 스택스 기반의 밈코인이라고 한다면 이 밈코인 역시 미친듯이 떡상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저는 스택스도 가지고 있지만 이 밈코인도 계속적으로 투자할 생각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스택스 기반의 밈코인 역시 상승을 해줬다가 정확하게 눌림목에 진입한 상황이거든요. 이런 눌림목을 우리가 적절하게 이용을 한다면 진짜 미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얘기겠죠. 아시다시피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만 육천 퍼센트 상승했고 아발란체 기반의 밈코인 만 오천 퍼센트 상승했기 때문에 솔라나의 시가총액 육십육조 원, 그리고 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지금 시가총액 일조 원, 아발란체 시가총액 이십조 원, 그리고 아발란체 기반의 코크이누 천칠백억, 이런 상황들을 고려했을 때 현재 시가총액이 삼 점 팔조 원인 이 스택스, 이 스택스가 저평가인데 이 스택스 기반의 밈코인 역시 현저하게 저평가되어 있고 현재 시총이 사백칠십오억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시가총액이 작으면은 위험성이 있는 거 아니야 하시겠죠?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코인들은 무조건 소액만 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도 지금 적금 형식으로 계속해서 오십만 원 어치만 담아갈까 생각 중입니다. 스택스는 제가 가지고 있는 대로 가져가고 이 스택스 기반의 밈코인 역시 담아가는 전략, two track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 아발란체 기반의 코크이는 만 오천 퍼센트, 솔라나 기반의 봉크 만 육천 퍼센트 이상 상승했던 것처럼 이 스택스 기반의 밈코인 역시 앞으로 미친 떡상이 예상이 되고 있고, 여러분들은 지금 이 스택스 기반의 밈코인 잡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큰 돈 권장드리지는 않아요. 저는 오십만 원을 계속해서 분할로 사갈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계좌 상황에 맞춰서 로또 사듯이 야금야금 매수를 하셔라. 그러면요, 이 스택스 기반의 밈코인 로또보다 더한 결과 가져다 줄 거라고 생각해요. 비트코인 뭐 올해 안에 일억 간다, 얼마 간다 말은 많지만요. 사실 저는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먹을 수 있는 코인 선호합니다. 따라서 스택스에 투자를 했고 이 스택스 기반의 밈 코인에도 투자할 예정입니다.
이 코인의 정확한 종목명과 타점 궁금하시겠죠? 그런데 이 종목명과 타점은 솔직히 말해서 제가 어렵게 발굴하고 디테일한 차트 분석을 통해서 그리고 세력들의 평단가를 기반으로 한 타점이기 때문에 아무에게나 공유해드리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저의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주고 싶은 마음 이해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따라서 제가 이렇게 개인 번호를 띄워놨고요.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아 정말 구독자 여러분이구나 제가 생각하고 이 스택스 기반의 밈코인 발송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저한테 스택스라고 세 글자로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한 번 한 번 확인하고 이 스택스 기반의 밈코인, 미친 떡상 가능한 그 밈코인 종목 이름과 사는 법부터 시작해서 어디에서 사야 되는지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번 한 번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요, 제 영상 댓글에다가 이렇게 뒷번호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칠칠이공 공오사오 여러분들의 뒷번호 하나씩만 남겨주신다면요, 제가 한 번 한 번 확인하고 전부 다 발송드릴 거예요. 이해하셨죠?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스택스 남겨주셔야 하지만 이 스택스 기반의 밈코인 상승 이후 눌림목 온 이 자리에서 큰 수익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고 미친 듯이 돈 버는 한 해가 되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